우유를 먹어야 키가 큰다고. 우유를 먹어야 키가 커.
진영아, 너 이미 멈췄잖아.
아니. 진짜 우리 학교 급식 잘 나오는 것 같아. 솔직히.
안 나오다 가끔씩 이상한 거 나와.
아, 그래도 우리 학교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
음,
맨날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그러니까 잘 나오거든?
어.
조합이 이상해.
<laughs> 야, 오늘은 조합 괜찮았잖아.
근데 오늘은 장갑을
근데 오늘은 조합도 장갑이
예, 이것도 주고. 근데 아까 치킨, 뭔가 가마치 치킨 느낌 나지 않았어?
어?
나?
가마치면은 저기 금천광장에?
어. 뭔가 가마치 느낌 나지 않았어?
거의 먹어본 적 없어 모르겠다.
음. 저거랑 거의 똑같이 나와.
진짜 똑같아. 저기다 후추만 좀 뿌리면 진짜 가마치 치킨이야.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바삭하고 뜨겁고. 아.
아, 몰라. 너무 팔 아파.
응?
팔 아파. 무릎이.
뭐 했다고?
이건 숟가락으로 찍는데도 안 잘려.
아. 장갑만 좀 줬으면.
어.
응. 얘들아, 우리 강당 갈 거지?
지금 벌써 12시 5분.
어, 벌써? <laughs> 버스킹 갈까 말까, 얘들아.
음,
그냥 가지 말자, 이거. 어. 애매하다, 시간이. 형이 나올래? 나올래? 출연? 출연? <laughs> 여기 카메라 좀 와줘.
안녕.
<laughs> 안녕. 아, 너도 좀 나올래?
아니?
안녕. 안 나오네. 아.
원래 이렇게 착한 사람은 원래 이렇게 계단을 원래 오르지.
어이가 없네.
나처럼 이렇게 착한 사람은 엘베를 안 타고 환경을 생각해서 계단을 오른다고.
준영이 원래 엘베 좋아해요.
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제발 저 좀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솔직히 나 뽑아줄 만하지? 왜 안 나와? 어? 교수님 제발 뽑아주세요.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